이렇게
좀 빠르게 돌려서 찍어봐.
빠르게요?
아, <laughs> 너무 느려. 야, 휘슬을 불어줘. 그래야 끈, 끊을 거 아니야.
아, 쟤 또 시끄럽네. 거의 패스라니까. 한 열 개 중에 여덟, 아홉 개는 패스.
네.
네.
자신이 좀 없는 거지.
슛보단 패스를 좋아하는 거야. 돌파 다 뚫은 다음에도 패스하는 거 보니까.
정말.
아, 오케이. 심판이 해줘야지. 점프력이 부족해서. 왜 두 개야? 아.
음. 음, 더.
엄청 올라가.
어, 좋았다. 아.
약간 저건 캐링 아닌가?
이거 뭐 찍고 있느라고 잘 안 보여. 찍으면은 그 세세한 게 안 보여.
아, 그래요? 그러네. 깔끔하네.
<laughs>
아, 이게 진짜 눌러준다, 이거 잘.
응? 아까 아이버스, 뭐? 앤서니 저지였는데 아이버슨을 바꿔 입으시네.
이거 완전. 오.
방금 스텝 좀 이상하긴 했어.
참, 충분히 막을 능력이 되는데 맨날 파울이래.
<laughs> 아니, 개송이 형 슛이 박자가 좀 빨라요, 생각보다.
그러긴 해도.
근데 이게 개송이 형 슛이 빠르긴 한데 슛 터치를 조금 기대하기는 힘든 그런 슛이 그냥 일단 던지고 나서 가는 거니까 이게, 이게 볼 터치를 세밀하게 해야 된다.
저 정도 키면 충분히 막을 수 들어, 들어가는지 말든지.
근데 슈터들은 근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아. 근데 빠르니까.
어, 네, 최근에 최근에 알았어요. 여기 공간을 띄워놔야 된대.
음.
던질 때 삼 점을 날릴 때 이 다섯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고 손가락이 여기가 그렇게 하지 손바닥에 닿으면 안 된대.
네. 어. 음.
근데 그러니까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. 근데 잡았을 때 그게 되냐고. <laughs>
어, 재현이 형 좋았다, 이번 거.
오.
저런, 저런 모습 필요해, 돼, 저런 모습이.
와! <laughs>
아.
제대로야, 제대로.
아, 뭐, 대회 경기 할 때마다 한 번씩 찍히는 것 같아. <laughs>
오, 제대로 걸렸어, 이번에.
오!
좀 빠른데, 쓰리는. 한 번 더 페이크 잡혀서.
자유투 한번 쐈어, 맞아. 봐봐. 패스라니까? 십에 팔 분. <laughs> 아이고, 참. 어, 고맙네.
이렇게 안 눌러줘, 이거.
좀 고장 난 것 같아. 좀 고쳐야 돼.
이거 중고로 팔면은 삼십만 원 받을 수 있을까?
못 받을 것 같은데. 어, 경준이 형 슛이 안 좋네. 오케이, 나이스 리!
진짜 강백호. 오.
아, 강백호는 아니죠, 형. 멍청한. <laughs> 저거는, 그, 뭐지?
초기 강백. 아, 여긴 점프점프 별로 안 좋다.
그러니까 뭐, 별 키밖에 없어.
좀 젊어서 지금 체력이라도 좋지.
저 정도 키였으면 진짜.
옷에 흰색이 좀 붙어있어서 헷갈려. <laughs>
<laughs> 아, 나이스 비. 받아줘야지, 받아줘야지. 어, 우리도 센터 왔어.
센터 왔다, 센터 왔다. 들어가, 잠깐만. 눌러주라고. 세 번씩 눌러야 되는 거야. 어, 이번 건 파울이 아닌데?
앞에 줘야지, 빨.
아, 속공을 못 잡았어.
경준이 형이 저런 게 많아. 자기가 속공하는 건 되게 잘하는데 아울렛 패스가 좀 아쉬워.
패스가.
이게 뻗어 나가는 패스가 나와야지 그건데
어,
아, 저런 것도 너무 많어.
오, 들어가. 오! 오!
역시 조클리. 그렇지. 아, 지금 공격적. 어. 아,
다 속았어, 다 속았어.
아, 블락 못해서 쫄 필요 없는데.
이것만 따로 못 사나?
음, 그 고치는 거 있, 있을 것 같은데 에이에스 맡기면은.
우와! <laughs> 그래, 두 번까지는 가능해. <laughs> 세 번부터가 이제 안 돼.
와, 이번 저득점 경기. 그렇지. 아, 캐링이다, 캐링. 앞에 주고. 그렇지.
바닥에 미끄러워서 넘어졌.
어, 재현이 형 장난 아닌데. 세 개, 세 개.
세 개야. 슛!
재현이 형이 너무 멀리 나가 있어. 가운데, 꼭 가운데 있어.
아, 이게 부족해. 삼십 초 남았어요.
아, 휘슬을 바로바로 올려야지.
없다, 없다, 없다. 어우. 삼 점 육 초.
연습했잖아.